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이 하루를 감사로 은혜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를, 주를 갈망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시편은 다윗의 시편인데 아마 성경책을 보시면 표제어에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 기록되어져 있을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을 자신이 왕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도 많은 이들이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한 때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때쯤에 광야로 도망가서 하나님께 지은 시편 같은 거죠. 현재 다윗은 광야에서 느끼는 육체적인 어떤 갈망뿐만 아니라 영적인 갈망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다윗의 갈망을 표현해주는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찾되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해가 떠오르기 직전 어떤 일을 함에 있어 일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를 찾는다는 표현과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 어, 단순히 찾는다라는 의미보다 내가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 위험에 있는 일을 가장 먼저 하겠다. 하나님을 찾는 일을 가장 부지런히 하겠다. 해가 뜨기 직전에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가장 일찍 하겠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어는 갈망인데요. 음, 흔히 이제 목이 타는 듯한 갈망을 이야기하는 단어입니다. 사막을 여행하던 자가 물을 마시지 못해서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그런 상황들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자면 물이 없어서 사막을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은 당연히 물이겠죠. 그 사람이 평소에 뭔가를 누리던 것들을 떠올릴까요? 어, 아, 내가 어제 드라마를 못 봤는데 어, 내가 누리던 어떤 유흥의 것들, 혹은 내 흥미나 취미 생활 같은 것들을 떠올리면서 그래도 물을 마셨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전혀 아닐 것입니다. 오직 물만을 생각하면서 빨리 오아시스를 만났으면 좋겠다, 혹은 비라도 내렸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며 지금 사막을 걷고 있을 것입니다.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우리가 아무리 어려워, 어려운 인생의 광야를 만날지라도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힘을 다하여서 마치 오아시스를 향해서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는 사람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갈망을 하나님만이 채울 수 있고 또 하나님만을 만났을 때 우리의 갈망이 해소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반대로 광야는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속에서 광야를 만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에게 갈급함이 없느냐? 사실은 그렇지 않고 어쩌면 갈급함을 느껴야만 하는데 우리가 그것을 다른 것으로 채우고 있진 않은가를 돌아보게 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물이 없으면 갈급해야 하는데 다른 것들로 채우는 거죠. 뭐 이온 음료를 마신다거나 과일을 통해서 수분을 섭취한다거나 뭐 탄산수를 먹는다거나 등등 물이 아닌 다른 것들, 그러니까 물로 채워지는 우리 육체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로 채워야 되는데 내가 영적인 것을 다른 것으로 채워지고 있다라고 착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진 않은가를 되돌아보게 하는 것이 바로 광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문에 하나님은 광야를 우리에게 만나게 하십니다. 광야를 그냥 통과하게 하거나 빗나가게 하거나 광야의 길로 우리를 이끌지 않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광야를 기꺼이 통과하게 하시고 또 때로는 그 광야 가운데 우리를 저렇게 목마르게 하시고 갈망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깨닫고 하나님께 집중하라는 주님의 뜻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영적인 갈망을, 갈급함을 혹시 느끼고 계십니까? 느끼지 않는다면 두 가지의 상태일 겁니다. 하나는 영적으로 내가 정말 풍성하게 채워져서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풍족하게 채워주셔서 갈급하지 않은 상태. 다른 하나는 다른 것으로 체험을 받고 있기 때문에 내가 갈급하지 않다고 착각하고 있는 상태. 어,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은혜로 풍성하여지기를 축복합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실 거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 집중하여서 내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우리의 갈급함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만 채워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이 갈급한 이유는 단순히 광야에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에게도 어려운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또한 뛰어넘어서 또 다른 상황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다윗이 지금 갈망을 느끼는 이유, 이유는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하나님의 성소에서 주님을 만났고 다시 그가 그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이미 이전에 하나님의 성소에서 주님을 만났어요. 주님의 은혜를 굉장히 풍성하게 누렸습니다. 그런데 그 누렸기 때문에 내가 풍족하게 체험받은 은혜가, 은혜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갈급함을 느끼게 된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이런 건데 어, 맛집이 참 여러 곳이 있잖아요. 최근에도 뭐 어디 먹으러 갈까 막 찾아봤는데 인터넷에 보면은 막 사람들이 진짜 맛있게 먹어요. 울산의 맛집 해갖고 막 여러 곳이 나옵니다. 뭐 횟집도 나오고 막. 근데 제가 아직 그것들을 먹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가고는 싶지만 갈망 정도는 아니에요. 맛을 모르니까. 근데 제가 가서 먹어본 맛집은 어떨까요? 제가 울산에 내려오기 전에 이제 한 주 정도 시간이 남아서 이제 제주도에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약간 휴가처럼 가는데 어, 해물라면을 먹으러 어떤 집에 갔습니다. 그래서 해물라면을 시켰고, 근데 굉장히 그 보지 못했던 메뉴가 하나 있었어요. 바야흐로 이제 보말 칼국수라고 두 그릇을 이렇게 시켰습니다. 먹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보말 칼국수가. 그래서 해물라면은 먹지도 않았어요. 네. 그래서 저에게 만약에 보말 칼국수를 떠올리면서 그곳에 가셨다면 저는 앞에 있는 먹어보지 않는 집보다 훨씬 더 가고 싶겠죠. 네, 지금도 만약에 제주도로 간다면 꼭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먹어봤기 때문이죠. 그 맛을 아니까. 이것이 다윗의 심정입니다. 코로나 유행할 때 교회가 폐쇄되고 기독교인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를 가고자 하는 기독교인들의 마음과 또 조금 풀렸을 때 그래도 지금은 가지 말아라 하는 어떤 사람들의 입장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교회에 가서 예배하겠다라는 마음들이 있었죠. 세상 사람들이 이해를 못했죠. 왜 교회를 가서 그렇게 예배해야 하는가? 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이런 상황에서도 그렇게 예배하기를 원하는가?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가, 내가 만난 하나님의 그 응답 있는 장소를 지키는 마음들, 그 경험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은 알지 못하는 신앙의 맛이 우리에게 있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또 다른 갈망이 있게 되어집니다. 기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들이 더 열심히 하죠. 어, 내가 이 자리에서 응답받았어. 물론 그 자리만을 지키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가 열심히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 응답하신 경험들이 우리를 더 기도하게 하고 또 그 기도의 열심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응답의 경험, 그 기쁨, 그 은혜가 내게 채워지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더 많은 것들을 갈망하게 되죠. 여러분, 하나님을 갈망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단순히 목마름의 갈망, 내가 은혜가 떨어져서 하는 갈망이 아니라 이 갈망은 더 큰 은혜를 사모하는 갈망입니다. 난 여기까지만 은혜 받을 거야. 사실 이런 사람 없잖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도 하나님 나는 더 큰 은혜를 사모하고 더 많은 걸 채워주기를 바라고 적당한 은혜가 아니라 풍성한 은혜를 사모하는 우리가 되어서 난 이 정도로 만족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더 큰 주님을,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원합니다라는 갈망, 그 갈망이 우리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을 갈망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더 풍성한 것을 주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과 함께 풍성한 하루를 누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